어서 날 알아보길 바래. 나 없는 넌 안 되겠다고 말해. 깨고 또 깨어나도 반복되는 깊고 꿈꿔 쓰다듬고 이제 괜찮다고 말해. 인이어의 마이크 볼륨 좀 올려주세요. Bitch, make me crazy. 둘 사이 바라고 위태로운 자리를 건너 나밖에 몰랐었던 너, 사랑이 전부였던 나. 난 돌아가길 바래. 날 끌어당겨 작은 틈도 없게 해줘. 내게 안겨 지친 맘을 쉬고 주고 나를 기다려. 하지 않은 이별 위기. 횡성 썸머나잇 페스타 소리 질러! I walk on the moon in the air.
시선가 원해. 이 시선은 너를 너한테는 지금 너를
나도 외로워 대신 나와줘.
걱정할 정도로 꿈에 시간
말하는 나는 나를 다시 다른 소리가 열창만의 남자는 villain. 영웅은 단번에 앞장을 killing. 욕망이 가득한 난 그 호다라고. Baby girl now 기다려도 시간은 많지 않은 너만 빼고 줄을 세버려. 한 번에 본 여동에 죽을 때까지라면. 여러분 비 오는데 괜찮아요? 오늘 재밌게 놀 준비 되셨죠? 오케이, 그럼 갈게요. 이별 위기 혼자 hold up. Whoa, whoa, whoa. Hey! I walk on the moon in the air. Hey! Hey! 저랑 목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Say oh yeah! Say oh yeah! 소리 질러! I walk on the moon in the air.
여러분 안녕하세요, 효린입니다. 비 안 맞고 계시죠? 네, 아, 다행입니다. 아, 횡성 썸머나잇 페스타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 이렇게 비가 오게 될 줄 몰랐는데 이렇게 비가 와가지고 조금 더 이렇게 가까이서 뵙고 싶은 분들을 가까이서 뵙지 못하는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안전하게 공연 재밌게 즐기고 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좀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볼까요, 여러분? 네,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많이 신나게 따라 불러주실 노래들도 불러봐야겠죠? 준비되셨어요? 네, 이 정도 목소리 가지고는 안 됩니다. 준비되셨어요? Okay, let's go. Let's go. S L S T T T A R. Baby, stop breaking my heart. 불러볼까요? 널 좀 바라봐. 네가 벌써 사랑을 알아. 내 맘만 한 번 더. 내가 어떻게 내 맘을 알아. Don't let me down, boy. Let's go!
Touch my body, body, touch my body, body, touch my body, body, touch my body, oh, oh.
아, 하나둘씩 밝혀지는 네 맘속 안에 촛불. 그만할 땐 조금 쉬었다가요. 여기 레드풀.
내 입술이 좋아, 아님 내 body가 좋아.
여기 여기 여기.
내 저기 저기 저기. 나밖에 없다고 지금 내게 말해줘.
그렇게 자꾸 보지 말고 계속 날 안아줘. Yeah. 날 사랑한다 말해줘. Say.
Touch my body,
우리 조금씩 다르게.
Everybody,
하늘보다 높이. 리듬이 좋아 뜨거운 태양 아래 너와.
My body, body, touch my body, baby so good.
지금 기분은 paradise.
Baby so nice.
둘만의 summer night. 달빛 아래 너와 나.
Hey. Touch my body, touch my body,
My body, yeah. My body, my body.
자, 여러분 이 노래 아시죠? 다 같이 one, two, three, four. 너만을 유혹하는 중 신나게 매력 발산 중 손끝만 스쳐도 막 어떻게 돼요?
Shake it, shake it for me.
Shake it, shake it for me. 나나나나나나나나. 다 같이!
나나나나나나나나.
짜릿한 이 느낌 널 춤을 추게 해. 지금 이 순간 Baby, baby, baby.
Shake it.
너무 너무 너무나 흔들리는 내 맘 모르겠니. So let's dance, just shake it, let's dance. 좀 더 핫하게 완전 와일드하게
Make it louder.
더 크게 make it louder. 날 갖고 흔들어 흔들어 놀라게 흔들어.
Shake it, shake it.
자, 여러분 이제 흔들게요. 아주 fun하고 스마트하게 온몸이 찌릿찌릿 우리 둘이 심하게 통하니 여기 불났으니 왜는 못 움직여 자리 잡았으니
Shake it, shake it for me.
Shake it, shake it for me. 한 번 더!
짜릿한 이 느낌
널 춤을 추게 해. 지금 Shake it for me, my baby. Shake it for me, my baby. 그렇게 모든 거야 좀 더 핫하게 완전 와일드하게
Make it louder.
더 크게 make it louder. 날 갖고 흔들어 흔들어 놀라게 흔들어.
Shake it, shake it.
Now shake it, baby. 여러분 많이 부르셨어요?
감사합니다. 와! 그래서 제가 걱정했던 것보다는 많이 오지 않는 것 같기는 한데 <laughs> 그래도 여러분들이 비를 맞지 않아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제 또 이런 분위기에 또 굉장히 잘 어울리는 노래 들려드릴 텐데 제가 오늘 좀 썸머페스타고 또 뭐 놀거리들도 많고 굉장히 재밌을 것 같다고 해서 제가 사실 댄스곡들 위주로 좀 준비를 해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듣고 싶었던 노래들을 어, 제가 준비해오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제가 시간이 된다면 중간에 짧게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자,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 제 노래 중에 이게 사랑이지 뭐야 라는 노래가 있어요. 네, 세상에는 사랑할 수 있는 존재들이 너무 많죠. 어, 그 사랑의 대상들을 생각해서 만든 노래인데요. 어, 여러분들 같이 리듬 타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후렴 부분이요. 널 사랑하는 나 사랑한다 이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와우. 그래서 <laughs> 그 노래 들려드릴 텐데 정말 이 분위기에 굉장히 잘 어울릴 만한 노래라서 여러분들 같이 그루브 타서 들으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사랑이지 뭐야 들려드릴게요.
가지라고 말해 쉽게 뭐가 그렇게 복잡한 왜 신경 끌려고 애써도 안돼. 몇 번이나 만나 또 말해도 내 맘대로. 아무도 왔었나. So baby wanna fall in love again. 나를 보실 때가 많아. 너와 같은 말을 하고 다 떠나가서
나의 소중함을 느낄 뿐이라서 이번에도 역시 널 놓칠
Do I need you? Do I want you? Can you tell me if I need you? Do I really? 널 사랑하라 날 사랑한다. 널 사랑하라 날 사랑한다. Oh, 널 사랑해 I don't know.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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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 it's love, 널 사랑하라 날 사랑한다. 널 사랑하라 날 사랑한다. Oh, 널 사랑해 I don't know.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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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 it's love, 이게 사랑이지 뭐야.
나의 집이 고요함을 씻고 너를 보게 널 생각해.
보고 싶어 한마디면 I couldn't give you all this love. Hey, hey. Oh, you 바보. I know 내가 네가 좋잖아. Do I want you? Can you tell me if I need you? Do I really? 널 사랑하는 널 사랑한다. 널 사랑하는 널 사랑한다. 오늘 사랑해 I don't know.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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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this love? 널 사랑하는 널 사랑. 널 사랑하는 널 사랑. 오늘 사랑해 I don't know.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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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this love? 이게 사랑이지 뭐야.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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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hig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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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lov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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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high. 널 사랑하는 널 사랑한다. 널 사랑하는 널 사랑한다. 오늘 사랑해 I don't know. Hey, hey. 널 사랑하는 널 사랑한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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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love. 이게 사랑이지 뭐야.
비가 근데 너무 오는데 기분 나쁘지 않게 오는 비 느낌 알아요? <laughs> 와, 여러분 저 괜찮죠? 지금 몰골이. 아, 아니 제가 이렇게 천막을 좀 준비를 해주셨어도 여러분들 보러 왔는데 이 안에서만 있으면 조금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같이 놀고 싶어서 이렇게 나오는데 아, 좀 시원한 것 같은데. <laughs> 속눈썹 떨어지면 얘기해주기예요. <laughs> 자, 이제 뒤로 댄스곡들 쭈루룩 있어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발라드를 제가 준비를 못 해왔다고 말씀드렸었는데 혹시 타월이나 휴지 같은 거 잠깐 있을까요? 마이크를 한번 닦아야 될 것 같아서.
이 더 많이 오네.
내가 효린이 만나면 꼭 듣고 싶은 발라드가 있었다. 어, 진짜요? 이거 수건으로 얼굴 닦아도 되는 수건이에요?
안 돼요.
아, 자꾸 흘러가지고 <laughs> 너무 흘러요. 아, 널 사랑하겠어? 네, 좋아요. 널 사랑하겠어가 여기, 여기 잠깐 놓을까요? 아, 그럼 여러분들이 널 사랑하겠어 이 부분 해주시는 거예요?
아셨죠? <laughs> 그러면은 자, 시작만 제가, 아니 시작만 제가 하면 안 되죠. <laughs> 그럼 제가 오, 육 하면 여러분들이 널 사랑하겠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준비되셨어요? 오케이. 오, 육.
언제까지나 지금 이 순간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
음이만 왔다 갔다 했네. 원래 더 높은데. 또 있어요? 네? 안녕이요? 그래요. 어, 그거 있어요. 제 마지막 곡. 네, 안녕.
사, 사랑이 왔는데 그댄 떠난대 기다렸는데 더 볼 수가 없대. 늘 바보처럼 흐르는 눈물이 말해 안녕 이제 굿바이.
아, 사실 제가 한 이 주, 삼 주 전에 목감기가 진짜 심하게 걸렸었거든요. 그래서 아직도 회복 중에 있긴 한데 더 잘 불러드리고 싶었는데 좀 소리가 시원하게 잘 안 나오네요. 여러분들 이럴 때일수록 정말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진짜. 아셨죠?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어, 정말 지독하게 낫지 않아요. <laughs> 어, 이제 다 들으셨나요 혹시? 예! 블루문 했잖아요. <laughs> 에? Hello. 예, Hello.
이거 안녕 아니야? Hello 안녕 아니야?
<laughs> 네. 네? 뭐라고? 거북이? 잠깐만. 그건가?
갈 곳도 없고.
음, 가사 알아요 혹시? <laughs>
하나 없는 슬픈 거북이 한 마리.
<laughs> 근데 저 친구 때문에 자꾸 가사를 까먹는데 내가 놀래서.
혼자서 매일 외롭게 숨은 거니. 더는 가도 없고
뭐였지?
늘 슬픈 거북이 한 마리. 조금 늦어도 좋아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아, 미안해요. 가사를 <laughs> 제가 자주 부르지 않으면 이렇게 잊어버려요. 근데 거북이를 알 친구의 나이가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좀 힘든 일이 있었나요? 그건 아니고 좋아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이제 또 신나는 노래 들어보면 좋을 텐데 제가 작년에 나온 신곡이 있습니다. Wait이라는 노래인데요. 네, Wait이 딱 좋은 것 같아요. 여든네 번 나옵니다, 여러분. 징글징글한 게 많이 나오죠? 여러분들이 Wait을 계속 외쳐주시면 되는데 제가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I don't wanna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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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I don't wanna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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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I don't wanna. 이렇게 세 번 나와요, 여러분. 괜찮으시겠어요? 오케이, 그러면 Wait 들려드릴게요. 갈까요?
I don't wanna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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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I don't wanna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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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I don't wanna. 갈망하고 있는 뭔가를 찾아가고 있어, find out. 끌리는 대로 it's alright, it's alright. 멈출 수 없어. Take me by the hand, we dance all night. 아침까지 춤을 출 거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여러분 한 번 더 남았어요. 예!
날 가둔 듯한 이 공간 원하는 걸 부드러운 숨이 타듯 널 미치게 만들어야. Take me by the hand, we dance all night. 아침까지 춤을 출 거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여러분 한 번 더 있어요. Are you ready? 잘 안 들리는데요? 다들 왜 이렇게 질러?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Let's go, let's go! Don't stop, won't stop. I don't wanna.
<laughs> 걸렸어. 벌레가 걸렸어.
여러분 제 얼굴에 벌레 붙어 있었어요? 어떻게 말을 안 해주셨어요?
안 보이니까.
제가 놀랄까봐 그러신 거죠? 와우. 여러분들 저 Wait을 이렇게 많이 알고 따라 불러주실 줄 몰랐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어떡해요? 이제 저 마지막 곡 남았어요. 안 돼요? <laughs> 아직 너를 위해 바보처럼 살아가네. 너는 어디에? 아니 저 앞에 분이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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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길래 제가 뒤에 연결해서 불러드렸어요. <laughs> 아, 으아, 완전 큰 벌레가 여기 앉았다. 어, 죄송해요. 제가 벌레를 진짜 무서워해가지고 생긴 거랑 다르게 죄송해요. 어, 자, 횡성에서의 아름다운 여름밤의 추억을 제가 여러분들이 함께 만들고 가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감사했고요. 어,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고, 저는 마지막 곡으로 바다 보러 갈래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랑 같이 바다 보러 갈 준비 되셨죠? 네, 여러분도 항상 건강, 감기 조심하시고, 어, 저는 이제 곧 신곡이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네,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 노래 또한 지금의 여름 그리고 이때쯤이면 딱 듣기 너무 좋은 노래일 거고요. 어, 그 뒤에도 계속해서 음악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모습 계속해서 준비해 나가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항상 응원해 주시고 제 음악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여러분? 제가 이천이십오 년을 굉장히 알차게 가득 채워서 보낼 예정이거든요. <laughs> 네, 여러분들의 사랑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저는 마지막 곡으로 바다 보러 갈래 들려드릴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바다 보러 갈래 babe. Just for you, babe.
횡성 바다 보러 가자!
바다 보러 갈래 babe. 너와 함께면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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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옆자리에 나를 태워. 대답해줘 빨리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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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Good. 달콤한 샤워 내 방 안을 비추는 이 candle 맞춰.
왠지 넌 너와
더 가까워지고 싶은 밤 tonight. 아직 이를지도 조금 빠를지도 몰라. I just wanna say
가끔은 좀
즉흥적인 게 좋아. Boy, what do you say? 그럼 어디 가자고요?
너와 함께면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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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옆자리에 나를 태워. 대답해줘 빨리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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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바다 보러 갈래
너와 함께면 I'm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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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옆자리에 나를 태워.
대답해줘 빨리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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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쉽지 않아 넌 믿지 않아 넘잖아. 하지만 너만은 왜 내 맘이 열리게 해.
오늘인가 봐 서로 맘을 확인해. Tonight is the night. 우리 좀 닮아가. This is what you say. Hey. 솔직해 넌 감추던 맘을 Boy, I like that way. 하. 하. 갈까요?
시원한 바람 너와 나 넌 둘이 떠나 입 맞추길 기다리고 있어. 데려가줘. 설레는 나 뜨거워진 이 느낌 Give me your love. 옆자리에 나를 태워 대답해줘 빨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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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옆자리에 나를 태워 대답해줘 빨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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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감사합니다.